오늘도 따뜻한 밤의 시작을 알리며 에프엠 칠분의 이 원트 라디오의 디제이 솔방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게도 그런 친구가 있나요? 일에 치여 자주 연락하진 못해도 오랜만에 만나 술 한잔 기울여도 전혀 불편하지 않고 마냥 편한 그런 사이 말입니다. 오가는 대화 속에 막아 떠도 그 적막이 어색하지 않은 그런 사이요. 저에게도 그런 친구가 몇 명 있어요. 그 친구 가운데 오늘 한 친구가 저에게 그러더군요. 여기까지 버텨내느라 고생 많았다고. 그 별말 아닌 말에 한참을 울었습니다. 왜 눈물이 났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도 어딘가 저처럼 이유 모를 위로가 필요한 여러분에게 꼭 말해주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버텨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. 다만 여러분이 많이 아프지 않길 바라면서 그런 여러분과 저를 위한 글을 하나 써봤습니다. 오늘은 그 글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해요. 저번 주에 이야기했던 나를 사랑하는 방법에 관한 글인데 여러분에게도 작은 솔루션이 되길 바라면서 읽어드릴게요. 나 사랑법. 타인에 대한 배려를 앞세워 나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겠습니다. 타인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채찍질하며 스스로를 혹사시키지 않겠습니다. 타인의 조언에 귀 기울이되 나를 상처 주는 말은 과감하게 자르겠습니다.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나를 위로해주는 법을 배우겠습니다. 하루의 시작에선 좋은 아침이라는 말을, 하루 끝에선 고생했다는 말을 자신에게 건네겠습니다. 이십사 시간이란 시간 가운데 내 마음에 꼭 드는 순간을 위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새겨 넣겠습니다. 무엇보다 타인이 마음에 들어할 만한 내 모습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모습이 내 마음에 드는 삶을 살기 위해 애쓰겠습니다. 타인의 사랑을 받기 위해 노력하지 않고 사랑을 주기 위해 힘쓰겠습니다. 가끔은 무너지더라도 괜찮다는 말을 해주겠습니다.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내 목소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. 나를 이루고 있는 타인들과 그 타인들의 중심에 있는 나를 지켜내겠습니다. 사랑하겠습니다. 이토록 열렬히 나를 말입니다.
오늘도 하루 끝에서 친구의 위로를 받으니 참 좋네요. 이 글이 누군가에게는 그런 위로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또 원하며 오늘도 고운 밤 원트 라디오 솔방이었습니다. 원트 하세요.